한, 두, 세, 어때요? 혼자 저는 여행을 떠나러 가겠습니다. 그래. 건강히 계시고. 음. 아 그것도지. 아고프로 하는데가 있지. 좋아, 아, 좋아. 빨리 아, 당기빨 들어와. 머리도 안부 묻는데. 아이 그게 어디 있어. 잘다니겠 방콕에 도착한 히락씨 지금 첫 좀... 접습니다. yeah mm -hmm. 하시는 분이 추천해 주셔서 가고 있어요 그불들리려나 진짜로 이렇게 카메라로 찍으려니까 매우 어색하네요 에서는 비디오를 찍지 않았다. PCR은 음성이 나왔다. 유심 사러 가는 길이 즐거워 보이는 히락시의 모습. 는 모든 것이 신기하다. 어이 진짜 외국인 것 같다 갑자기 소름이 끼치네요. 하루 동안 진짜 아무것도 없이 어제 밥도 못 먹어서 멤버가 엄청 왔었는데 뭔가 나오니까 엔돌핀이 확 도는 것 같고 이제 뭔가 진짜 여행을 시작한 것 같은 기분. 근데 갑오 제벨레버 여기 있네. 먼저 유심 카드를 살 예정입니다.

ตที่นี่ยขาวผสมี้เเนียตัวนี้จะเป็นวันมันนะอลิม uh ิเตดวันทันเลนปิปซี่บาทวันมันอลิมิเตดอลิมิเตทุกเง้ก็น่อยบว์เฟสเตอร์อ้าวอันนี้ที่อื่นไไม่ได้ ฟิเนแดงนะเป็นทัวริสแต่ว่า nah, ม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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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น5ฟฮันเี่ัเป็นแค่ฟิบเทนอีชเออเลิมิทีใช่แต่ว่ามันแค่ฟินดงนี่วันมันอีกนอ่าฟินดงฟิบเทนแดงลิสอ๋อไหนเอ๊ะอันนี้อเอโอเคอพาสปอร์ตวีลเมิงั้น1ด50บาทจ่าริรืม่ได 15일에 6 0 0바트짜리를사 버렸다. 그는 계산을 못 하는가 보다. 이. 6 0트 유심 카드를 사고 다음 숙소로 이동을 하려고 체크아웃을 하는 히락시의모습 그는 무모한 도전을 하게 되는데 이 자식 눈치를 어마무시하게 본다. y yes? um, the p c e a e your care. I have t h u a r a n t i e paper for you. Clear? Any, yeah, everything h yeah. e a t e a Thank All you. ขอบคุณครับ.ขอบคุ <목> <in the> <목> <up. 목> <목> 이렇게 체크아웃을 할때 PCR 결과지를 준다. 나는 음성이다. <목> 모든 것이 서툴은 히락시의 모습. 앞날이 걱정이다. <목소리도> 자, 이제 다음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오우~ 매우 후끈후끈하네요~ 너무 네, 못는 곳이니까... 여기서~ 괜히 걸어가려고 해나? 지금... 탈까? 그냥? 이거... 내가 갈수 있을까? 출발한 지 1분도 채안 됐다. 아, 보다. 어. 위치를 찍어두고 출발할 걸 그랬네요. 어제 봤을 땐 여기 길이었으니까. 와. 곱수네 아, 신기해서 아무거나 찍는 희락 씨. 그는 카메라도 제대로 들지를 못한다. 아, 아, 이사다 타기 이미 뻔없긴 하지만 오토바이 빌리는 곳이 너무 오와 나오니까 뭔가 진짜로 이제 여행구 같은 느낌이 드네요. 나 인천 여행 끝이고. 근데 더뒤지겠네아 길거리에 뭐 팔면 그냥 택시 탈까 고민하는 히락시의 모습 그도 알고 있다. 셋이 되게 느리네요. 되는 건가? 5G 유심을 사고 4지로 데이터가 느리다고 불평하는 힐락씨의 모습. 5G로 하니까 빠르네. 다행히 빨리 알아챈 일학 씨의 모습. 대견하다. 1시간 5분? 시작. 아, 지금 맞게 1시간 5분이나 걸린대요. 카메라로. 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것 같긴 한데. 음. 이더위에 대한. 타고 가는 게 맞나? 희락씨는 의지가 없다. 아길 어, 거야 매우 냄새. 공개는 그렇게 말지는 않네요. 어 이쁘네요. 람 사는 냄새. 공기는 그렇게 맑지는 않네요. 아, 근데 이렇게, 괜히, 개끼부렸나? 그래비란 어플에서 찾아보니까, 톡톡 비용이, 한, 6,000원? 어, 무조건 내야겠는데, 이거? 아, 4 0원이었나 살도 뺄 겸, 체크인 시간도 2시니까, 한 번, 가보겠습니다. 태국 길거리. me. This one. No. Oh okay. no? uh, cold, cold. Huh? Uh, oh. Oh, uh, strawberry. Here? I like it. What taste? Oh, yeah. uh, I want this. ใช่ใช่โอวตีนเหรอใช่โอวตีนเหมือนเป็นชาแบบขมขวายีโนตชีโนตทิปปิ้งครีมโอเคโอเคเต้ตัดยูวันสุชัยโอวตีนไรส์เตมไรส์โกโกมีไรอย่างโกโกโอโกโกโก้ใช่หรือมันไม่มีทิปิ้นะเออให้พนักงาหนูบอกเขาไปแล้วอันนี้ใส่สมาใช่สามครับเขามาชิวสิเขาถามว่าที่ร้านคิดเท่าไหร่โกโก้ขม 25맞아이 okay. 아, 오케이. 땡큐. 유 웰컴. 아, 거지 꼴이 다름 없다.

이 자식은 만드는 모습이나 찍지. 왜 자꾸 자기 모습을 찍는지 모르겠다. 아마 정신이 없나 보다. 살기위에 허물을 벗는 히락시의 모습 어. 그 네요여기서화 마스크 좀 음. 드디어 살것 같다 아, 어, 될것 같다. 어, 이게, 25밭? 정말 싸네. 여기서 쉬다가, 아, 어. 꿈만 같은 휴식을 제치고, 다시 출발하는 디락시의 모습. 네, 한국인이면 활기를 한국인이면... 찾은 듯 하다. 어. 이것도 10분 있다가 후회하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뭐라도 마시니까, 2 5 밖에 안 하는데, 먹는 걸 찍었어야 했는데, 너무 허겁지겁 마시느라. 오. 이 호스텔 주의로니락시의모습 대견하다. 5km를 걸어왔다. 여기 왔는데 마나도 어디야? 아도 两千很了。 가야 되나 한블록 더 가야 되네가 되네. 여행 일 차의 희락시의 모습 앞으로 그의 앞 날이 매우 걱정이다 다음엔 무슨 일이 일어날까.